두통이 눈 건강 문제와 연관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아는가? 때때로 컴퓨터를 사용하거나 오랜 시간 한 곳만 집중적으로 봤다면 시각적 피로가 두통 등 많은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다. 대부분 눈을 혹사한 후 퇴근해서 두통약을 복용한 경험이 있을 것이다. 그동안 눈의 피로로 인한 두통에 시달렸다면 이번 글에서 소개하는 눈 건강 운동 7가지로 증상을 완화할 수 있다. 시력을 지키기 위해 다음 운동을 해보자. 눈 건강 지 키는 운동 7가지 1. 손바닥 올리기. 자리에 앉아서 눈을 감고 1분간 깊게 숨을 쉰다. 손바닥이 따뜻해질 때까지 비벼서 열을 낸 다음 눈꺼풀 위에 살짝 올린다. 눈을 감고 손에서부터 눈꺼풀로 전달된 온기를 느껴보자. 눈 감고 호흡한 다음 손바닥을 비벼서 눈꺼풀 위에 올리는 과정을 3번 반복한다. 2. 눈 깜빡이기. 컴퓨터 앞에 앉으면 필요한 만큼 눈을 깜빡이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가? 두뇌는 과도한 자극을 받으며 제일 먼저 눈에 수분을 공급한다. 그 후 차례로 눈충혈과 두통이 이어진다. 이럴 때 다음 운동법을 메모하고 따라해보자. 자리에 앉아서 눈을 뜬다. 눈을 10번 연속해서 깜빡인다. 20초간 눈을 감고 심호흡한다. 이 과정을 5번 반복하자. 3. 좌우 운동법. 자리에 앉아서 한쪽 팔을 뻗고 주먹을 쥐인 다음 엄지를 위로 치켜 올린다. 10초간 엄지손가락에 시선을 집중한다. 천천히 팔을 왼쪽으로 움직이며 시선을 이동한다. 이번에는 팔을 바꿔서 똑같이 반복한다. 양쪽으로 5번씩 운동한다. 운동이 끝나면 눈을 3분간 감는다. 4. 위아래 보기. 등을 곧게 펴고 꿇어앉는다. 주먹을 쥐고 무릎 위에 올린다. 이제 오른쪽 검지손가락을 펴서 눈높이까지 천천히 올린다. 머리 높이까지 들어 올렸다가 서서히 내린다. 왼쪽도 똑같이 반복한다. 마지막으로 눈을 감고 휴식한다. 5. 코끝 집중해서 보기. 이 운동은 한 번만 하는데 반복하면 쓰러질 위험이 있기 때문이다. 편안한 장소에 앉아서 엄지손가락을 코끝까지 올린다. 두 눈 모두 엄지손가락에 집중한다. 손가락을 코끝에서 앞으로 움직인다. 시선을 돌리고 20초간 눈을 감는다. 6. 눈 산책. 대개 매우 제한적인 짧은 거리만 보면서 하루를 보내는데 덕분에 눈은 과도한 스트레스를 받고 극심한 피로에 시달린다. 이러한 사실을 알았다면 하루 중 눈의 긴장을 완화하는 간편한 운동에 1, 0분을 투자하자. 창문을 열고 앞에 서서 멀리 지평선을 2분 동안 바라보자. 시선을 바꿔서 코에 집중한 다음 다시 지평선을 본다. 빠르게 눈을 몇 차례 깜빡인다.
휴식을 취한다. 7. 관자놀이 마사지. 관자놀이 마사지는 매우 간단하며 긴장을 푸는 데 도움이 된다. 하루 중 약 10분만 마법과도 같은 치료법에 투자해서 5차례 간격을 두고 시도한다. 등을 곧게 펴고 자리에 앉는다. 깊게 숨을 쉰다. 6초간 들이마신 뒤 7초간 참았다가 8초간 내쉰다. 검지와 중지로 2분간 관자놀이를 마사지한다. 눈의 피로가 훨씬 덜할 것이다. 눈 건강 지키는 운동은 매우 간단하면서도 단순하지만 효과적으로 눈 건강을 관리할 수 있다. 매일 눈 운동을 하면 시력과 두통 문제가 한결 개선될 것이다.